오른쪽으로 누웠다가 또다시 왼쪽으로 눕기를 반복. 삼 번 좌우로 번갈아가며 옆으로 누워 자는 지원. 이게 없으면 숙면이 아니지. 허리에 무언가를 가지런히 놓고 잠잘 준비를 하는 그녀.
저 뭐 두루마리 휴지인가요?
사 번 얇은 베개를 허리에 받치고 자는 은영. 과연 이들 중 가장 나쁜 자세로 수면을 취하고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
자,
두 번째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자, 하나, 둘, 셋!
네. 들어주세요. 오!
다양합니다.
이 번만 빼고 다양하게 나왔어요.
자, 이혜정 선생님.
제가 그렇게 자는 습관이 있거든요. 새우 잠자는 거.
음.
이렇게 등 구부리고 자니까 목도 늘 이렇게 움츠리게 되고요.
아.
허리가 이렇게 쭉 펴지지가 않아서.
아.
근데 옆에 꼴보기 싫은 사람이 있으면 또 그렇게 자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등 돌리고 자는구나.
네.
이상하게 구분은 다 삼 번인 것 같아.
틴타.
리키. 네. 삼 번?
어, 삼 번은 다른 자세보다 더 구부정하게 자는 것 같아가지고.
좌우로 해서?
네,
옆으로 자는 습관이.
어, 그래서. 자, 클라라 사 번.
네, 저도 그렇게 허리에다가 얇은 베개를 대고 잡았는데 아팠고요. 또 치료를 얼마 전에 받았는데 그렇게 허리랑 침대랑 허리가 밀착이 돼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아.
왜냐면은 무게 중심이 허리 쪽으로 갈 것 같아서요.
음.
그러면은 일단 허리가 긴장을 할 것 같은 거 있죠.
음. 저는 제가 알기로는 똑바른 자세가 잘 때는 안 좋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 번은 무릎 뒤에 쿠션을 받치는.
다리를 저는 예, 베개를 높은 걸 하면 그 무게 중심이 약간 허리 쪽으로 쏠릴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약간 다리를 올리고 있으니까.
오.
그래서 오히려 허리를 누르, 눌러서 좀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갑자기 하게 됐거든요.
어허.
과연 이들 중 가장 나쁜 자세로 수면을 취하고 있는 사람은? 정답은 삼 번 좌우로 번갈아가며 옆으로 누워자는 지원.
가장 좋은 자세는 허리의 정상적인 만곡을 유지시켜주면서 근육과 관절을 이완시켜주는 자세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바로 똑바로 누워 주무시는 자세가 제일 좋고요. 아까 그 베개를 무릎 아래에다 이렇게 베고 자는 자세는 그런 이렇게 무릎을 살짝 올리게 되면 허리 주위에 근육이 많이 이완이 됩니다.
오.
그래서 긴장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허리 통증을 완화시키는 데 많이 도움이 되고요. 허리 밑에 아까 이제 베개를 베고 주무셨는데 오히려 더 통증이 심해졌다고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는 좀 낮고 어, 부드러운 베개를 어, 베시는 게 허리에는 베시는 게 좋고요.
저도 삼 번이거든요.
네.
지금 거의 다 삼 번일 거예요.
저도 그래요.
그렇죠?
보통 옆으로 자는 게 잠도 잘 오고.
제일 편하지.
어떤,
아니, 저는 진짜 습관이 된 게 요즘 들어서 더더군다나 옆으로 자요. 젊을 땐 그래도 가끔 바꿔가면서라도 잤는데 요새는 이렇게 자, 아침까지 자니까 그거 안 되더라고요.
블럭이 쳐져 있나요?
저는 개구리처럼 이 침대 밑으로 팔을 이렇게 떨어뜨려요.
어떻게 주무세요? 아.
그리고 엎드려요?
예, 그리고 엎드려서 한 손을 이렇게 올리고 다리 한쪽은 올리는 거죠.
어?
그러니까 다리는 이렇게 디귿자로 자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렇게.
아, 저는 사실 뭐 그냥 소파에서 잘 때가 많아요.
어.
요즘에 소파에서 그러니까 티비 보다가 잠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팔 받침대 있잖아요. 거기다가 베개를 딱 이렇게 세워놓고 기대놓고 거기서 이렇게 딱 자면 이렇게 목이 꺾여 있어요. 아침에.
저는 꼭 가슴을 침대에 이렇게 눌러야 잠이 잘 오는 스타일.
그러니까 엎드려 자는.
않아요?
그러니까 절대로 이렇게 하늘을 보고는 잠이 안 와요.
아, 야, 그 침대는 좋겠네.
여러분들이 실제로 잠을 주무실 때 어떤 자세로 주무시는지 저희가 한번 여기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침대, come on! 자, 저희가 이제 간이로 침대와 우리 저기 베개를 갖고 왔는데요.
네.
여러분들 자는 습관을 한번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클라라부터 잠깐 앞으로 나와서 어떻게 주무시는지,
어, 네.
음.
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때도 예쁘게 잘 것 같아요. 그렇죠?
평소에 이렇게 자요.
아, 이렇게 똑바로 누워서 자요?
예? 이렇게 계속 잔다고요?
네, 이러고 자거나 아니면 이거를 아까 이 번 다리 올리고 이렇게.
아.
네, 저는 베개를 안 비는 걸 좋아해요, 좀.
진짜?
네.
아니, 근데 자다 보면 좀 이렇게 옆으로 돌아눕게 되지 않아요?
답답하고.
어, 목만 이렇게.
목만 이렇게?
아, 네, 정말 똑바로 자요.
정말 계속 똑바로 자요?
네.
아침에 눈을 떠도 똑바로 있어요, 본인이?
네, 똑바로 있어요. 그냥 베개만 떨어져 있고요.
이야.
다리 베개만 떨어져 있고.
좋다. 아주 좋은, 좋은.
좋은 자세인 것 같아요.
네, 좋은 자세인 것 같아요, 일단은.
네네.
이번엔 우리 주희 씨가 한번
다른 자세로.
네.
주희 씨의 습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생분은 엎드려 잔다 그랬는데.